네, 여러분, TV만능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제 친구도 유튜브를 하기 때문에 그 유튜브도 알리고 구독 좀 해달라는 부탁을 하러 유튜브를 켰습니다. 네, 유튜브에 들어가서 이미 찾았어요. 여기 쿠민의 게임 보이시죠? 들어가서 저는 구독을 하고 있죠. 증거, 증거입니다. 이게 증거. 쿠민의 게임 구독했고요. 네, 말 그대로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게임 채널이고요. 아, 여기 유튜브 접습니다는 접는 게 아니라 어떤 이유가 있어요. 네, 그럼 한 번씩 딱 들어가 주세요. 한 번씩 들어가 주셔서 어, 들어가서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도 좀 눌러주세요. 전 구독을 해서 못 누르겠네요. 네, 그리고 아시죠, 구독자 여러분들, 제 채널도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